솔직히 말해. 이 아이 누구야? 정말 당신 딸이야?
그게 그러니까.
내가 다 알아봤으니까 거짓말이라 생각하지 마. 당신 친구들한테 돈 빌리고 아르바이트도 해서 이 아이한테 돈 주는 거 다 알고 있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해봐.
무릎을 꿇습니다. 정말 잘못한 거죠. 무릎을 꿇습니다.
여보, 미안해.
진짜 당신 딸이라고? 그럼 진짜 그동안 나 모르게 두 집 살림하고 있었던 거야?
그런 거 아니야. 나 정말 당신밖에 없어. 당신이 내 첫사랑이란 거 누구보다 더 잘 알잖아.
첫사랑이 있는데 왜 딸이 있어?
근데 무슨 말이야?
근데 어떻게 고등학생 딸이 있을 수 있냐고 묻잖아!
나도 정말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 학교로 내려간 지 얼마 안 돼서 우연히
응?
응?
그 애를 만났어.
왜?
그 정도까지 신경 쓸 필요 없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사실 처음엔 서로 알아보지도 못했어.
오빠? 채무 오빠 맞지?
누구?
아, 나 기억 안 나? 학교 앞 PC방에서 알바하던 자영이. 아, 강자영.
아, 자영이! 야, 잘 지내?
자주 갔으니까 친하게 지냈겠죠.
네.
자주 갔으니까.
아직도 여기서 지내?
응. 아, 나 결혼했다 이혼했거든. 여기 친구도 많고 하니까. 오빠는?
아, 모교에서 애들 가르쳐. 얼마 전에 좀 전임 교수 됐거든. 그래서 이 근처에서 지내.
진짜? 완전 대단하다.
아, 아니야. 그렇지 않아.
잠깐만. 아씨, 미쳤다.
뭐가?
오빠, 혹시 그때 그날 기억나?
그날?
그때 그날?
나 완전 소름 돋았어.
어?
뭐가?
아, 그때 오빠 말년휴가 나왔을 때 우리 PC방 왔었잖아.
그때까지만 해도 난 그 애가 나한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건가 생각했었어. 네, 라면 하나요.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셀프로 바뀌었거든? 금발이니까 내가 특별히 서비스 해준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휴가 나왔는데 여친 안 만나? 부모님 졸업했나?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렇지.
CC니까 워낙 유명했으니까.
너는 모르셔도 됩니다.
고무신 벗고 튀었구나. 그치? 맞지? 맨날 저기서 둘이 쪽쪽거리더니만. 왜? 금발이 싫대?
네, 시끄럽고 김치 없어?
김치는 없고 단무지 있는데 줄까?
응, 응. 왜? 뭐, 단무지라며.
오빠, 김치가 없어도 단무지가 있으니까 얼마나 다행이야?
뭐?
여친이랑 헤어졌음 나랑 놀자. 내가 단무지 해줄게.
예?
이상하네, 자영이.
네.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No 투집 살림.
No
No 투집 연애. No.
좀 뭐래, 얘가.
나 알바 10분 후면 끝나니까 놀아준다고 내가. 좋아, 싫어? 딱 말해. 나 오늘 남친이 바쁘다 그래서 심심한데.
남친도 있어. 자영이도 남친이 있어.
아,
왜 그래?
오빠 아니어도 놀자는 사람 줄 섰거든?
허허, 병장님. 야야야야, 이 양반아.
근데 또 지금 또 이제 군대에 갔다 오고 이제 군생활 하면서
얼마나 끓겠어요, 그죠?
그쵸.
뭘 이해하는 거예요, 지금 도대체?
아, 이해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요?
네, 저 이해한다고 그랬나요, 제가?
아, 저 무서워요.
왜 그러세요? 아, 이해한단 말 아, 이해가 아니라.
이해한다니요. 아, 무서워요.
아, 이해 안 해요. 난 이해 안 해. 나 이해 못 해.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군대 갔다 왔으면 나라를 지켜야지, 이 사람아, 이 양반아.
그럴 거면
그냥 이상한 양반이네 진짜.
어,
군대 가서 나라를 지켜야지.
야, 군대 때 타이밍이면 지금 이 타이밍밖에 없잖아요. 왜 CC였는데.
그날 기억나지? 그날 오빠랑 나랑 같이 놀다가 우리 집에서 잔 날.
<clears throat> 너 갑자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미쳤냐?
아, 미치게? 나 지금 내 인생 최고로 정신 또렷하거든?
와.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오빠. 나 그때 그러고서 얼마 안 있어서 혼전 임신으로 남자친구랑 결혼했었는데 애 낳자마자 이 인간이 친자 확인을 하자는 거야. 근데 진짜 기가 막혀가지고 애가 그 남자애가 아니었던 거지.
뭐?
내 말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나 그동안 도대체 애 아빠가 누군지 기억 안 나가지고 진짜 미쳐버릴 뻔했거든? 근데 <laughs> 오빠였네. 이제 보니까 우리 시아 눈이랑 코가 딱 오빠야.
야, 너 농담이 너무 심하다. 나 그날 필름도 다 끊기고 너도 나랑 안 잔 것 같다고 했었잖아.
그랬지. 그래서 애 아빠 후보엔 오빠는 들어가지도 않았었지. 진짜 하늘이 나를 돕네. 나 진짜 땡전 한 푼 못 받고 이혼당하고 애 혼자 키우느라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미안. 나 수업 있어서 내가 네 농담 받을 때가 아니거든?
누가 이런 걸로 농담을 해.
아, 저렇게 무섭게 얘기해.
그러니까.
아, 이거 엄청 멘붕 오겠는데요?
오, 무슨 공포 영화야? 진짜 오싹해요. 네.
최대한 빨리 친자 확인하자.
뭐?
오빠도 이대로 헤어지는 건 찝찝하지 않겠어?
내가 친자 검사를 왜 해? 난 잔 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야, 당당한 거야 지금.
맞나 봐. 와, 맞는 것 같아.
뭔가 확실한 확신이 있나 봐.
나 간다.
오빠, 그 학교 전임 교수랬지? 검사하기 싫으면 애랑 같이 학교 한번 찾아가지 뭐.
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참, 결혼도 했지? <laughs>
사실이 아니길 바랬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했는데 그 애가 내 딸이 맞다는 결과가 나온 거야.
아이고, 차이걸 진짜 아이고.
와.
저게 가짜였으면은 저 여자도 자기 인생 걸고 지금 배팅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지. 배팅한 건데.
매달 양육비 100만 원에 그간 밀린 양육비가 1억 원?
나 이거 다 변호사 껴서 책정한 거야. 오빠 생각이 너무 많다 싶으면 소송에서 깎아보던지. 근데 그러다 보면 와이프도 알게 되고 학교에도 소문날 수 있겠다. 그치?
나 이제 시간 강사 벗어난 지 얼마 안 됐어. 내가 1억이 어딨어.
아니 교수가 무슨 1억이 없어? 그럼 그냥 와이프한테 사실대로 말하고 달라고 하자.
미쳤냐?
<laughs> 그럼 뭐 어쩔 건데. 뭐 할부로라도 줄래?
할부?
그래. 나도 오빠 갑자기 직장 잃고 가정 잃고 뭐 그러는 거 원치도 않고 내가 백보 양보해서 할부로 받을게.
여보, 나 진통 시작된 것 같아. 병원으로 바로 와.
네, 전화 온다.
저 때 전화가 왔었나 보다. 아이 낳을 때.
아.
저 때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저 뭐 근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
네,
자기.
이게 친자면 어쩔 수가 없죠. 이거 자기가 실수한 건데.
그렇죠. 그럼요.
어느 날 갑자기 나도 모르는 고등학생 딸이 생겼다. 완전 공포영화보다 더 무서운 현실 얘기입니다, 지금. 근데 남편분은 그동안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렇죠.
왜 연락 안 했어, 그동안?
왜 그동안 연락 안
그러니까 예전에는 아빠와의 자녀의 관계는 법률상으로 인정돼야지만 그 관계가 형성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엄마는 그냥 출산하면 그냥 자녀가 인정되는 거예요.
아, 그쵸.
따로 어떤 법적 절차가 필요 없어요. 근데 아빠는 인지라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이 인지를 하던 아니면 법원을 통해 인지 청구를 하던. 그러니까 내가 이 인지 청구가 됐을 때부터 부양 의무가 있느냐, 아니다. 애가 태어났을 때부터 부양 의무가 있느냐에 대한 논란이 있었는데 완전히 그냥 다 해결이 됐어요.
네.
그러니까 대법원에서는 그 전에 아이가 있었는지 몰랐더라도 부모로서의 의무는 아이가 태어났을 때부터 있다라고
어떻게요? 네.
그렇지.
확실하게 이제 판단을 한 거죠.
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도 아이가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지급하지 않은 양육비를 지급해야 되고 앞으로의 양육비도 지급해야 되는 거죠.
17년치.
아, 법적으로.
근데 세상에 이런 일이 그러면 이 남편 입장에서는 사실은 자기의 아이인데도
친자니까요.
네.
뭐 아무런 상의 없이
상의 없이.
얘기를 안 했잖아요.
그냥 아기를 낳았잖아요.
네.
근데 이럴 경우에는 남자 입장에서는 반대로 뭔가 좀 뭐
좀 억울하거나 좀 그럴 수는 있겠죠.
네.
근데 이 아이를 낳을지 말지는 온전히 여성에게 있는 거거든요.
아, 여자의 여성의
그러니까 이제 남성이 그걸 어떻게 해라 말아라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할 수는 없는 거구나.
그러니까 지금으로서 법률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만약에 이 남자가 끝까지 친자 확인 그 검사를 거부해서 하지 않으면
그렇죠. 실제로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지 청구라는 걸 해서 인지, 그러니까 네가 아빠다라는 게 법률적으로 확인돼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법원에서 보기에는 유전자 검사만큼 확실한 게 사실은 없거든요.
네.
근데 걔 중에는 이 아까 말씀하신 아빠들처럼 나 죽어도 못하겠다 이렇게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 이제 법원에서는 그냥 가만히 있냐, 너 그거 안 할 거냐? 그러면 이제 과태료를 내려요. 한 1,000만 원 상당의 과태료를 내리거든요. 그럼 그중에서 또 일부는 해요. 근데 그래도 안 해. 그러면 한 30일 내에서 이제 구류할 수 있어. 감치할 수 있어. 가둬버릴 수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중에 또 일부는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럼 법원에서는 이 유전자 검사가 없다 하더라도 친자관계를 인정하는 판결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오히려 너가 아빠면은 유전자 검사에서 밝히면 되잖아.
아, 오, 그래요?
근데 왜 안 해?
이게 여러분 진짜 엄청나게 충격적이고 양쪽이 다 복잡한 지금 그런
그럼요.
아,
와, 날벼락이지.
상황입니다. 네.
엄마까지 있잖아.
맞아. 그 엄마가
그게 문제야.
그게 지금 골치 아파요.
보통이 아니야.
예.
자신도 모르게 아빠가 되어 있었던 의뢰인의 남편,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의뢰인과 남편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래서 당신 출산하는 날도 전화를 못 받았던 거야. 정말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 그간 당신 모르게 돈 구하러 다니고 아르바이트 하느라고 정말 피가 마른 줄 알았다고.
그래. 학교 앞 PC방 알바생. 이제 기억난다. 맨날 짧은 치마 입고 대학생 애들 꼬시던 애.
그때 나 군대 있을 때 우리 잠깐 헤어졌었잖아. 한 3개월인가?
그때 만난 거야?
나 정말 당신이랑 만날 때 한눈 판 적 단 한 번도 없어. 내가 걔를 여러 번 만난 것도 아니고 그냥 딱 한 번 휴가 나왔을 때 딱 한 번 실수한 거야.
그걸 지금 변명이라고 하는 거야?
미안해. 근데 나도 갑자기 고등학생 딸이 하늘에서 뚝 하고 떨어진 거잖아. 나도 정말 당황스러웠어.
그래서 그 여자한테 줘야 하는 양육비 얼마 남았는데?
2천만 원 겨우 만들어줬고 이제 6천만 원 남았어. 그간 밀린 양육비 1억 달라고 했는데 걔가 좀 깎아줬어.
거기에 매달 100만 원씩 줘야 하고?
어.
여보, 나 딱 한 번만 용서해주라. 나 정말 과거에 한 번 실수한 것뿐이잖아. 나 한 번만 용서해줘.
그래. 나도 당신이 지금 현재 바람 피우는 게 아니라 이게 낫다, 이게 나은 거다 그렇게 생각하려고 애쓰는데 쉽지는 않네.
쉽지 않죠.
충격은 충격이니까.
돈은 내가 윤지 앞으로 둔 적금 있어. 그거 깨서 양육비로 다 보내자. 남은 양육비까지 일시불로 다 보내. 내 남편이 나 모르게 애 키우는 것도 끔찍하지만 양육비 떼먹는 양아치인 건 더 끔찍해. 어쨌든 그 여자도 17년 동안 혼자 애 키우느라 힘들었던 것도 사실이고.
그렇죠. 또 그것도 이해해줘야죠.
또 엄마 입장에서.
그 애한텐 미안하지만 당신이 그 여자랑 애 안 만났으면 좋겠어. 그 조건으로 용서하는 거야.
그럴게. 절대 안 만날게.
그리고 당분간 내가 오라고 할 때까지 거기서 지내.
어?
지금 당장 당신이랑 아무렇지도 않게 못 있겠다고.